발레 했었고 실용무용 전공을 했었습니다.
음,
척추측만증 진단을 받았었긴 했는데 거기서부터 시작이 됐던 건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안 좋아요.
네.
십 년 정도 전?
어, 그럼 십 년 전부터 계속 누적되면서 아파왔던 거네요?
맞습니다. 발 뒤꿈치서부터 약간 올라오는 쩌릿쩌릿한 느낌? 일단 전체적으로 약간 오른쪽으로 휜 것 같아요.
자, 좀 더 깊숙이 좀 들어가겠습니다.
네.
자, 요 라인.
어, 네.
제대로 잡았죠?
네.
계속 조금씩 올라가네요. 상부 흉추 쪽 라인으로 그대로 타고 올라갑니다. 로테이션. 그 인간의 갖고 있는 본연의 다양한 측면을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테크닉을 구사해야 됩니다. 자, 이 라인. 칠십사 점 이. 어, 호흡량이 엄청 늘었네. 이 센티미터 정도 늘었나? 네. 오케이.